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은 대통령 탄핵에 대한 최종 결정을 앞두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습니다. 어, 여러분, 결과는 알 수 없지만 어, 대통령 탄핵에 대한 최종 결정이 나면 우리나라는 혼란스러워질까요? 아니면 평온해질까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는 확실하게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결과가 어떠하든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지 예수님이 오늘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확실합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라 인정하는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화평, 다시 말하면 평화를 이루며 살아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는 평화가 깨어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는 그 어떤 삶의 자리에 있든지 평화를 깨트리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가 깨어진 곳에서도 평화를 회복시키고자 힘쓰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관련하여 지금 이 시간 오늘 예배 자리에 모인 우리가 먼저 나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십니까? 만일 저와 여러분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지 못한다면, 믿지 못한다면 삶의 자리에서 두 가지 큰 문제가 생겨납니다. 하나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실하게 믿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증거요. 그것은 결국 구원받지 못했다, 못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큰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실하게 믿지 않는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평화를 이루는 피스메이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든 불화를 일으키는 트러블메이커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인지 확실하게 믿는지 안 믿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진짜 복인 화평하게 하는 복을 받게 되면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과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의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닐까요? 이걸 이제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마음에 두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화평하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가장 우선순위가 뭐냐? 마음에 평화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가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참된 평화와 위장된 평화, 평화를 구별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마음 안에 평화에 대한 마음과 생각이 있는데 이게 참된 평화인지 위장된 평화인지 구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참된 평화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예수님의 이 말씀에 의하면 평화에는 두 종류의 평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 다른 하나는 세상이 주는 평화입니다. 평화는 평화인데 같은 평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 어, 세상도 평화를 외칩니다. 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주는 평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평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평화는 위장된 평화, 거짓된 평화입니다. 왜냐하면 평화의 기준이 내가 원하는 평화, 자기 중심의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는 평화는 언제든지 깨뜨리려고 합니다. 이게 세상이 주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 안에서 나타나는 평화에 대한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평화라면 얼마든지 좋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평화가 아니야? 그건 깨뜨리겠다. 이겁니다. 이게 위장된 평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이 평화는 이 참된 평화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평화의 기준, 이것은 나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세상도 아니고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그 마음 가운데에 있는 사람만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아닌 세상이 주는, 세상이 말하는 그런 평화, 평화 같지만 위장된 평화, 이런 걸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하는 자의 삶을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마음 가운데 두고 있는지 아니면 위장된 평화를 마음 가운데 두고 있는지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마음 가운데에 둔 사람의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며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은 반드시 사람도 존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존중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존중하지 않았다면 그냥 멸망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향한 마음입니다. 존중입니다. 이 존중의 마음이 예수님의 참된 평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지 않는 순간에는 이제 감정이, 나의 감정이 앞섭니다. 상대방을 향해 뭐 비꼬는 말을 합니다. 또 말이 험해지면 욕설이나 강압적인 언어폭력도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이제 행동으로 이어져서 폭행도 일어납니다. 결국은 화평이 깨집니다. 여러분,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지 않는 말과 행동, 이것이 벌어지면 화평은 당연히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마음 가운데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성령님으로부터 감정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며 말하고 행동하고자 힘쓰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참된 평화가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위장된 평화를 가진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상대방을 언제든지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고 싶다면 행동으로 옮깁니다. 바라기는 이 세상이 말하는 위장된 평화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마음에 품고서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어디서나 구원의 통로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은 반드시 구원의 통로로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는 오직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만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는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 이 사람에게 주시는 평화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로 인하여 이제 하나님과 화목이 깨어져 영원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모든 사람을 영원한 구원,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은 다른 사람도 하나님과 화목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구원의 통로가 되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 모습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아닌 평화에, 그런 평화를 가진 사람은요, 구원의 통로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데 내가 어떤 도움을 줘야지 이런 생각 갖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갖고 있는 사람은요, 반드시 다른 사람이 하나님과 화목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자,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사람은 사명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화평하게 하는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누구와 말입니까? 하나님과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고 다른 사람도 하나님과 화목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구원의 통로가 되어서 살아가는 모습, 이 모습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디에서 살든지 이 말입니다. 뭐 그냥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선교해라 그 말이 아니라 어디에서 살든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은 그래서 반드시 구원의 통로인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마음에 없는 사람은 결코 구원의 통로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가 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화목의 관계가 깨어져 있는데 복음의 구원의 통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통로가 아니라 오히려 구원의 장애물로 살아갑니다. 복음의 증인이 아니라 복음의 대적자로 살아갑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아니라 화평을 깨뜨리는 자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화목이 깨어지는 곳에 어김없이 뭐가 있느냐? 죄가 있습니다. 화목이 깨어지는 자리에는 어김없이 죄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죄가 활동하는 결과가 화목이 깨진 겁니다. 죄가 활발하게 활동한다는 것은 사탄이 마음, 사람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과 화목을 깨뜨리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고 이 사탄의 열심에 사람들이 사로잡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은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근데 사탄에게 그 마음을 사로잡히면 죄 짓게 되어 있습니다. 죄가 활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에게 그 마음을 빼앗기는 순간 화평은 깨어지는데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화평을 깨뜨리는 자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매번 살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 행동 중에 하나가 이간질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깨뜨린 방법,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깨뜨리는 방법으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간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간질하는 사람을 싫어하신다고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육 장 십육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주님께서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다. 거짓으로 증거하는 사람과 친구 사이를 이간하는 사람이다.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이야기 한번 해줍니다. 바라보시면서 이야기해 줍니다. 다른 사람 험담하지 맙시다. 음. 여러분, 이간질의 시작은 험담에서 시작됩니다. 이간질하는 사람이 험담 안 하는 사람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없습니다. 이간질하는 사람은 꼭 들고 나오는 게 험담입니다. 아, 뭐 좀 험담은 좀 하면 어때? 그게 바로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겼다는 증거입니다. 그게 바로 화평을 깨뜨리려고 작정했다는 증거입니다.
뭐 세상 사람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뭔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이런 모습이 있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바라기는 화평을 깨뜨리는 사탄의 이간질은 삼가고 구원의 통로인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이유 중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지 않고 서로 이간질하는 이런 일들 아니겠습니까? 셋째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용서와 화해를 먼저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먼저입니다. 먼저입니다. 여러분, 평화가 지켜지고 깨어진 평화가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 깨어진 화목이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게 뭐냐면 용서와 화해입니다. 여러분, 용서와 화해가 없이 평화가 이루어지고 화목이 이루어질까요? 절대 없습니다. 위장된 평화와 위장된 화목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겉으로 그냥 아무 일 안 일어나는 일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반드시 언젠가는 깨집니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 평화가, 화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되는 게 용서와 화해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마음에 두고서 살아가는 사람은 용서와 화해를 먼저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화평이 깨졌을 때 내가 화평을 깨뜨렸다면 상대방에게 먼저 용서를 구하고 화해를 시도합니다. 만일 상대방이 화평을 깨뜨렸다면 내가 먼저 용서해 주는 마음으로 화해를 시도합니다. 화평이 깨어진 사람들을 보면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도록 중재하고자 합니다. 이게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주신 참된 평화는 죄로 말미암아 화평을 깨뜨린 사람에게 하나님이 먼저 용서와 화해를 실천해 주심으로 이루어진 평화라는 것을 알고 있고 믿기 때문입니다. 내게 주신 참된 평화가 내가 먼저 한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를 죄로 깨뜨린 나에게 하나님이 먼저 용서와 화해로 찾아와 주셨다는 것을 알고 믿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에 의하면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하나님과의 화목을 깨어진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달려가고 하나님께 매달렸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먼저 예수님을 통해 용서와 화해를 저와 여러분에게 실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누구 쪽에서? 여러분 쪽에서입니다. 상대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화평하도록 얘기해 주세요. 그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쪽에서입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도록 실천하는 쪽은 언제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 쪽이라는 말씀입니다. 상대방의 화평을 원하든 원하지 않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언제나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용서와 화평을, 화해를 실천해 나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언제나 먼저 화목을 이루기 위해 먼저 용서와 화해를 실천하는 것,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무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먼저 화목을 이루기 위해 먼저 용서와 화해를 실천하고 시도하는 것은요, 희생이 따릅니다. 인내가 따릅니다. 저와 여러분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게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하게 깨닫지 않으면 먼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먼저 용서, 화해를 시도하는, 여러분 지칩니다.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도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 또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그 마음으로 다가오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비극적인 전쟁, 이 전쟁을 대표하는 것이 세계 일 차 대전과 세계 이 차 대전입니다. 평화가 완전히 깨어지고 전쟁으로 인한 비극이 만연해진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에 낙심이 아니라 희망을 품고 기도하던 기도문이 있습니다. 그 기도문 여러분 잘 알 것입니다. 그 기도문이 바로 성 프란치스코가 썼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평화의 기도입니다. 함께 우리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보면서 이 기도를 한번, 기도하는 마음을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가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분열과 다툼이 아닌 조화와 평화를 누리도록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이간질로 사람들은 죄에 빠지고 이 세상엔 참된 평화가 깨어지고 분열과 다툼이 끊임없이 벌어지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 이 세상에 다시 참된 평화를 이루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기 시작하셨고, 마침내는 영원하고 완전한 화평의 나라를 이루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평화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참된 평화가 그 마음 가운데 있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영원한 하나님의 평화의 나라가 이를 때까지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삶의 자리에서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오 장 일 절과 이 절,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로 가정으로 일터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